순정이랑 요 제거 서스랑 스프링은 똑같기 때문에 원이 이렇게 그냥 순정이랑 다 맞습니다. 자, 장착해 줍니다. 자, 들어갔어요. 이빨을 잘 맞춰주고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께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두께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쪽부터 맞출게요. 이쪽 기름통이어 가지고 기름통이어 가지고 이쪽이 좀 더 차고가 낮습니다. 낮기 때문에 자, 잠가주고. 안녕하세요, 만능아돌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비엠에스 업패드, 어, 제 차가 지금 저번에 서스, 서스 스프링 한번 교체했잖아요. 근데 약간 뒤가 좀 처짐이 있어 가지고 운전하기가 좀 불편하더라고. 그래서요 비엠에스 요 업패드를 일 밀리미터에서 일 점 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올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장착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제 거 같은 경우에는 뒤가 조금 낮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번 봐볼까요? 전체적으로 수평으로 봤을 때 뒤가 살짝 낮아 가지고 뒤를 살짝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캠핑하신 분들도 이거를 장착을 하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좀 뒤가 처짐이 있거나 아니면은 업패드, 업패드 스프링이나 업패드 패드, 패드를 둘 중 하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업패드 고무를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한 칠만 원 이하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교체 들어가겠습니다. 두 개만 양쪽만 풀어서 살짝 올려서 한번 스프링을 빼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중고차 사고 팔 때에는 여기 케이디모터스 요 대표 강범준 둘 중에 번호로 하나 전화를 하시면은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아니고 손에 꼭 쥐고 다니기 때문에 전화만 주시면은 바로 전화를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
고무를 두 개를 대주고 이쪽도 대줍니다. 그래서 살짝 올려줍니다. 이제 뒷바퀴가 살짝 뜨겠죠? 자, 살짝 떴습니다. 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십칠 밀리미터 아닙니다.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가 없습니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임팩으로 들어갈게요. 자, 빠졌습니다. 반대도 똑같이 풀어줍니다.
아, 스위치를 내려서, 자, 살짝 올려서, 그러면, 자, 나옵니다. 자, 나왔죠? 자, 바로 이제 올리면은 이제 스프링이 빠습니다. 좀 더 올려볼게요. 자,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스프링이 이렇게, 자, 나옵니다. 똑같이 반대도, 자, 똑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업패드 이거를 빼줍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돼요. 뭐 순정이랑 이게 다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장착을 하시면 돼요. 좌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좌우는 없고, 좌우는 없고, 일단 이렇게 장착해 보겠습니다. 뭐 순정은 순정이랑 요 제거 소스랑 스프링은 똑같기 때문에 원이 이렇게 그냥 순정이랑 다 맞습니다. 자, 그대로 여기다, 자, 똑같이, 자, 장착해 줍니다. 자, 들어갔어요. 이빨을 잘 맞춰주고, 자, 똑같이 여기도, 자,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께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두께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자, 똑같이 여기도, 자, 해서, 자, 살짝, 자, 리프트를 내려줄게요. 저쪽은 맞았습니다. 이쪽도 맞았습니다. 맞았고, 여기도, 어, 맞았습니다. 스프링이 잘 들어갔는가 확인. 아주 보시는 것처럼 장착하실 때 이 스프링이 여기에 딱 이빨이 맞는가 확인을 하고 내리시면 돼요. 반대쪽도, 자, 반대쪽도, 아, 이빨이 다 맞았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이제 리프트를 내려보겠습니다. 자, 스프링도 맞아야 되고 이쪽 스프링도 맞아야 되기 때문에, 자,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맞았고, 자, 이쪽부터 맞출게요. 이쪽 기름통이어 가지고, 기름통이어 가지고 이쪽이 좀 더 차고가 났습니다. 났기 때문에, 자, 잠가주고, 어?
자, 운전석은 끝납니다. 자, 보조석. 보조석도 똑같이 이빨이 살짝 안 맞아요. 이쪽이 좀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프트를 다시 살짝만 내려줍니다. 자, 자, 됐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넣어줍니다. 꿀팁은 운전석이 기름통이 있기 때문에 차고가 살짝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석부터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작업이 끝납니다. 일단 자, 리프트에서 내려보고, 네, 리프트를 내려볼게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아주 차고가 손가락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가 들어가고, 아, 리프트를 한번 이제 내려보겠습니다. 자, 내려옵니다. 자, 에? 사장님이 또 오셨냐고 물어보네요. 어, 저번에 스프링 교체했고 오늘은 이제 업패드 공구 교체하러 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오냐고 물어보니까 대답이 없네요. 많이들 오십시오. 평일에는 한가합니다. 걸려서 뒤에가 많이 손가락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지금 뒤에가 그래도 아까보다는 살짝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일단 한번 빼보겠습니다. 리프트에서. 자, 이렇게 순정 업패드에서 비엠에스 칠만 원짜리 업패드를 한번 교체를 해봤습니다. 다들 캠핑하신 분들은 스프링 아니면은 업패드요, 이거를 구입을 하셔서 교체하시면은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올라갑니다. 다들 이렇게 교체 한번 해보십시오. 자, 다음에 봐요.
중고차 사고 팔 때에는 여기 케이디모터스 요 대표 강범준 둘 중에 번호로 하나 전화를 하시면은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아니고 손에 꼭 쥐고 다니기 때문에 전화만 주시면은 바로 전화를 바로 드리겠습니다. 자.